사 강 누가 올지 모르겠지만 울면서 집에 보내드리겠습니다.
울산 호랑이들 또 준우승하러 왔겠지만 어차피 우리한테 질 텐데 그래도 준비 잘해.
어디가 들어와도 이길 자신 있으니까 들어오세요.
할 것도 없는데 우승하고 갈게. 울산 기다려.
아, 얘들아 보여줄게. 기다려.
귀신 피하려다 호랑이 만나니까 다들 조심하세요.
누구한테 하라고요? 고양이요?
냥. 냥.
결승 어차피 저희가 가니까 빨리 짐 빼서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
잘 가세요. 잘 가세요. 울산이 어디예요? 울산이 어디예요? 고양 양호해봐.
들어와. 잡아먹어줄게. 사 강이 누구는 다 들어와. 우리가 이긴다. 우리가 이길게.
연우야 들어온나. 민우야 준비 잘해라.
잠시 놀러 왔는데 우승하고 찍먹하고 갈게요.
저희한테는 그냥 고양이일 뿐이죠.
이 바나나처럼 다 먹어줄게.
호랑이 그냥 다 잡아먹겠습니다.
누가 오든 그냥 덤비세요. 누구는 다 상대할게요.
사 강 상대 누가 올라오든 이겨버리겠습니다. 와! 가보자고!
나를 누가 때릴 건데? 다 들어와, 알았지?
사 강 누군지 모르겠지만 다 들어와라.
우승하자!
이십 분에 두 골 넣을게요. 효성이가 어시해줄 거예요.
감독님 골 넣겠습니다 저.
결승 가자! 사 강 기다려라! 사 강에 만난 애들 조심해.
우리의 목표는 사 강이 아니고 우승입니다!
와! 우리 지방 간다, 우승한다, 가자! 쉬어요.
아무도 못 막아 우리.
화이팅! 예! 초코우유 프로틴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화이팅!